자, 감국꽃을 따고 있습니다. 예, 대가리가 크고 이쁜 것을 골라서 따고 있네요. 밖에는 추워서 지금 다 시들어 가지고 온실 안에 있는 걸 채취하고 있습니다. 아우, 벌들이, 아유야, 바깥에 꽃들이 없으니까 잔뜩 몰려와 있습니다. 자, 이제 국화를 씻고 있습니다. 깨끗한 물에 한 3번 정도 씻는다고 합니다. 자, 물을 빼고 있습니다. 물을 바로 건조기에 넣게 되면 효율이 떨어지고 건조기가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1시간 정도 물을 뺀 다음에 건조기로 가겠습니다. 예, 이것은 구아바입니다. 온실에 심어서 지금 살짝 익어가고 있는데 맛이 어떨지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가정용으로 온실에 심어 놓은 귤인데 종자는 모르겠고요. 지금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요게 지금 가지포도, 이게 잘 살았습니다. 지난번 메리골드 차 만들 때 그 보여드렸던 그 새장인데 이 들고양이가 와가지고 새장을 낚아채서 새를 전부 잡아먹어 버렸네요. 아, 이런 대형 사고가. 이것은 비파나무인데 지금 온실에 심어가지고 봄인 줄 알고 꽃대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것은 그 샤인 머스켓이라는 망고 포도인데요. 예, 전부 4그루를 심었는데 일단 다 생존은 했고 봄에 이제 살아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건조기에다 넣고 있습니다. 한 3판 정도 나올 것 같은데, 예. 3칸, 3층 정도. 예. 자, 이제 건조기에 집어넣습니다. 70도에서 한 10시간 정도 건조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70도.
예, 70도에 10시간 정도. 네. 자, 이제 국화를 울고 보겠습니다. 뜨거운 물을 준비하고요.
어?
국화를 빈 그릇에 넣고 말린 것을, 그리고 물을 붓습니다. 뜨거운 물을 부으면 뭐 좀 가루가 생기네. 깨끗하지가 꽃잎이 뭐에 걸러내야 깨끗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색깔이 울고 나오긴 하는데 전에 메리골드 차보다는 좀 덜 진한 색깔 같습니다.
꽃은
자, 이렇게 해서 이 국화차를 완성했습니다. 맛이 어때?
국화 냄새 확 나는구만. 확 못해가.
향이 나?
응, 먹어봐.
향이?
응.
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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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응. 응.
아, 향은 아주 강한데 맛은 별로 없습니다.